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모두 모두 반가 반가. 예, 모두 비뇽. 오늘 오늘은 나 오랜만에, 야, 진짜 진짜 간만이다. 진짜 간만에 한번 오버워치 한번 해보자. 오늘 별거 안 할 거야. 오버워치 할 거다 형은. 오늘 오버워치 시간이다. 오버워치 각 나왔다. 오랜만에 오버워치. 형은 오버워치도 갑분싸인데 저 에임 맥클입니다 여러분. 탕탕탕. 아, 내가 진짜 보여줘야겠구만. 오랜만에 오버워치 한번 좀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전리품 상자 하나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거 하나 열어보도록 하죠. 이거 공짜로 주는 거잖아. 짜잔. 야, 벌써 레어 아이템 딱 나오는 거. 브리기테 안 쓰는데. 하이, 하이라이트. 오? 오, 야, 이거 좋은 거 나온 거 아니야? 야, 야, 이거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바로 장착. 브리기테 쓰지도 않지만. Yes. 야, 이거 되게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rare skin, rare, rare 아님 레어? 레어잖아. 빨간, 뭐냐, 저, 뭐야, 보라색. 한 방에 나왔어. 야, 느낌이 좋다. 야, 한 방에 느낌 좋다. 제대로네. 야, 빠른 데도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 일단은 우리 편 뭐야, 지금? 지금 상황이 뭐가 필요하냐? 치유사 없고, 맥크리, 아, 맥크리 뺏겼어. 그러면은 내가 치유, 치유하는 캐릭터를 루시오 가보자. 어? 내 생각에는 이 팀에는 이 팀에는 지금 치유 치유하는 캐릭터가 필요가 없어. 그럴 거면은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거 뭐 하지? 내가 하고 싶 아, 아, 겐지? 잠깐만, 겐지요? 잠깐만, 이거는 하, 하면 안 되는 캐릭터인데? 내가 지금 잘하는 짓일까? 야야, 왜 칼을 안... 지렸고. 내가 잡은 거 아니야 지금? 어디야? 뭐야? 어? 위도우 해보라고? 아, 알았어. 역시 위도우 각이었다. 에임 지리는 거 보여줄게. 에임 지리는 거. 아, 내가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야, 아니 게임이 뭘 보여주려고 하면은 이렇게 <laughs> 바로 패배야. 아니, 오, 야, 위도우 메이커 총 한 발도 못 쏴봤다. 의학 내 눈? 아, 무슨 소리세요? 내 눈이라뇨. 아직 게임 시작도 안 했는데. 손 푼 겁니다. 손 푼 거. 손 푼 거예요. 손 푼 거. 어, 오케이, 맥크리. 일단 맥크리. 어, 잠깐만. 야, 우리 편 레벨 왜 이렇게 높아? 야, 우리 편 레벨 다 왜 이렇게 높냐? 아, 여기서 내가 맥크리 할 수가 없겠는데? 왜 이렇게 레벨이 높아? 아, 에이, 에임고자 아니야. 무슨 소리야. 에임고자 아닙니다. 아, 보세요. 에임고자 아니야. 봐봐. 작살난다. 가자. 지렸구요. 한 명, 한 명 다이. 뭐야 얘네. 끝났네 벌써. 벌써 거점. 야, 끝났어. 야, 봤어? 아, 끝났네 벌써. 게임 끝났네 벌써. 야, 이 정도 시간에 A 거점. 오, 겁나 아프네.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니, 이게 에임이 <laughs> 아, 마우스가 이게 내 손목을 잡네. 잠깐만, 마우스가 내 에임을 따라가지 못해. 아, 잠깐만. 번지 마우스 좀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일단 궁 나왔거든. 궁각 제국, 궁각, 궁각, 궁각이야. 야, 궁각이야. 야야야야야, 나 궁각이다. 야, 궁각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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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각이다. 야, 형, 궁각이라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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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잠깐만. 아, 저 잠깐만 비켜봐 임마. 체력 좀 채우게. 아, 궁 좀 쓰자.
아, 궁 한 번만 쓰죠. 아, 궁 한 번만 쓰자. 아, 궁 한 번만 쓰자. 아, 궁 한 번만 쓰자고, 씨. 궁 한 번만 쓰자고, 씨. 궁을 왜 못 쓰게 해? 아니, 왜 궁을 못 쓰게 해? 아, 나 궁 좀 쓸게요, 아저씨들. 아니, 형, 궁 한 번만 쓰게 해줘. 아니, 뭐 그거 그렇게 어려운 거라고 세상에. 아, 맥크리 지렸다. 어떻게 된 거야? 야, 여기 왜 안 올라오냐, 내가. 나가. 뭔가 잘못됐다. 뭔가 잘못됐다. 리장 타워. 리장 타워는 뭐니 뭐니 해도 맥크리지. 끝났다. 이 끝났네. 레벨 십칠 있습니다, 지금. 아, 또 십칠, 구십구도 있네. 나보다 레벨 낮은 애들 있으니까 내, 나보다 레벨 낮은 애들한테 좀 보여줘야겠구만. 빨리 체력 채워. 빨리 체력 안 채우고 뭐 하는 거야, 메크, 메르시. 메르시? 잠깐, 우리 편 메르시가 없는데? 야, 이거는 탱커가 필요하다, 우리 편. 야, 디바 가자. 그래, 디바 내가 잘 안 하는데 디바 각이다. 가자. 하면 이겨야지. 가자. 원래는 디바 잘 안 해요. 야, 스킬을 왜 못 쓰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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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뭐 게이 뭐? 아, 우리 팀 개 못해. 아직 일 대, 아직 영 대 일이다. 디바 황금무기야. 나. 나 원래 진짜 디바 잘했어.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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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씨. 솜브라 씨. 솜브라 씨. 아! 형 그냥 인공지능 훈련하는 게 낫겠또? 디바 캐리 가야겠구만. 이거 안되겠다. 디바 캐리 갈게요. 아, 오케이. 봐봐. 메, 원래 디바의 역할은 상대방 맥크리가 궁 못 쓰게 하는 게 다. 봤냐? 봤냐? 이거다. 이거야 바로. 각폭해갖고 유튜브 가? 오케이. 봐라. 좀만 기다려라. 이거나 먹으셈!
보시지.
난 새로운 로봇을 받기 위해서 궁을 썼던가. 새로운 로봇을 받기 위해 궁을 쓴 거다. 절대 공 뭐냐 공격을 한 게 아니야. 그리고 나의 역할은 여기 위치를 지키는 거야. 어, 어 솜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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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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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야, 봤냐? 야, 내가 디바 하니까 바로 어? 역시 역시 디바 하니까 바로 바로 일 등. 아, 일 등이 아니라 일 등이래. 아, 맨날 배그만 하다 보니까 일 등, 아, 치킨이 입에 붙어버렸어. 삼 라운드도 이번에 디바가 그냥 그냥 필드 그냥 점령, 그냥 거점 점령한다. 거점 점령. 아, 잠깐만. 야, 마우스가 마우스가 막 지멋대로 움직여. 음, 음, 음. 유튜브 각 뽑아야 된다고? 아, 그러네. 괜찮아 괜찮아. 한번 한번 정비하고 가자 얘들아. 궁, 궁 써도 되겠는데? 이거나 먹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시스템 정상.
아, 궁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었는데 큰일 났다.
뚫어보시지. 다시 한번 싸워볼까?
내가 죽을 것 같아갖고 너무 빨리 써버렸어. 오케이, 승리. 봤음? 이거 부셨음? 이거지. 디바가 해야 될 거는 그냥 열심히 그냥 비비기만 하면 돼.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예, 레벨 백까지 찍었습니다. 근데 내가 최고의 플레이가 아니기 때문에 빨리 메인 화면으로 나가야겠다. 아, 오아시스 오아시스가 디바가 어려워. 디바가 어려우면은 <laughs> 리퍼 가야지. 이번에 예상은 과연 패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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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세요? 나 오버워치는 좀 해. 한 번에 이렇게 어 <laughs> 어이씨, 어 못해요 못해요. 어휴, 뒤지겠네. 아, 뒤졌네.
아, 미안해. 아, 야, 이거 안 되겠어. 야, 진짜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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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편 지금 탱커가 없어서 그래. 이거는 내가 내가 좀 짜증나 디바를 해야겠다. 이거는 이건 디바를 해야 돼. 이건 디바를 해가지고 좀 적들의 포지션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해놔야 돼. 이거는 디바 대 디바 비상 탈출. 야, 나, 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아, 숨어있자. 안 보이겠지? 안 보이겠지? 오케이, 좋았어. 봐봐, 내가 디바 딱 바꾸자마자 바로 봤지, 봤지. 이 디바가 하는, 하는 역할이 이거예요. 자, 적들의 어 잠깐만. 자, 일 초, 일 초, 일 초, 일 퍼센트. 오케이, 됐다. 오케이, 메카게동. 디바는 싸우는 거 아니야. 그냥 방어만 하는 거지. 내가 구십구 퍼센트 지금 구, 저기 구십구 퍼센트잖아. 내가 이거 구십구 퍼센트에서 이긴다 이거. 아, 나 근데 이 맵이 싫은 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잘 몰라. 저기 어디서 나타나는지 모르겠어. 아니야, 나 지금, 지금 잘했어. 좀만 더, 좀만 더 버텨, 얘들아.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티면 할 수 있어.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텨. 이거나 먹으셈!
보시지.
오케이, 한 마리 잡았어. 아, 제발. 아, 제발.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맥크리, 아, 겐, 겐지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 아, 이건 솔직히 내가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려준 거다. 솔직히 내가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려준 거야. 야, 뭘 믿고 이렇게 잘한다고 자꾸 얘기하는 거냐? <laughs> 아, 여러분, 다 농담이에요. 다 헛소리예요. 아, 진짜 진, 진담으로 받, 받는 사람 없지? 나 더럽게 못하고 있는 건데 지금. <laughs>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근데 오버워치도 오늘 깔았어. 오, 설치 오늘 했어. 아, 뭐야, 맥크리, 메르시 죽었어? 아, 내가 지금 우리 팀이랑 뭔가 같이 안 해서 그래. 안 되겠다. 우리 팀을 좀 지켜줘야겠다 이제. 뭐야, 뭐야. 저 안에서 또 궁 쓸 수는 없었잖아. 야, 진 거 같은데? 이거는 이거는 답이 안 나오는데? 오! 오, 뭐야! 어, 뭐야! 맥크리 뭐야! 맥크리 뭐였어 방금! 야야, 이겼어 이겼어! 야, 맥크리 때문에 이겼어. 솔직히 솔까말. 야, 이거 맥크리 잘했다. 야, 이거 맥크리 잘했다. 야, 개망했는데 맥크리가 맥크리가 이겼어. 맥크리 때문에 이겼어 이거는. 아, 맥크리 이거는 이건 좋아요 눌러줘야겠다. 야, 오랜만에 오버워치 하니까 왜 이렇게 힘이 힘드냐 이거 게임이. 아, 나 이제 알았어. 제가 쓰는 그 구체 있잖아. 그게 지워지네. 그러면 나 그걸 지워야겠네 나는. 그게 은근 짤, 짤들이 많이 들어가거든. 오케이, 좋아 좋아. 어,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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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웠고 좋아. 이걸 지워야 되네. 내 역할을 알았다. 나 이번 판에 내 역할을 알았어. 제가 그 구체 쓰면은 그걸 지워야 돼. 이걸 지워야 돼. 이거 지워야 돼. 이거 지워야 돼. 디바가 하는 일이 이거네. 오케이 오케이. 역시 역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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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려서 오버워치는 내가 이 버튼을 너무 안 쓴다. 내가 이 버튼이 사실 내가 디바 할 때는 이 버튼이라는 게 없었거든. 오케이, 궁, 궁 준비 궁 준비 됐고 궁 준비 됐고. 지금 아, 우리 편 뭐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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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이스! 야, 아나 아나 미쳤는데? 우리 편 아나지 지금. 아니, 아, 아나 아니야? 아나 아닌데 왜 누워있냐 쟤? 끝났네 이거. 야, 이겼어. 이건 이건 우리의 승리야. 우리의 승리. 자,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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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세레머니 갑니다. 마지막 궁 세레머니 가야지. 마지막 궁 세레머니 가야지.
너프해 보시지.
한 명, 한 명도 안 죽는 것이라냐! 한 명도 안 죽는 것이라냐! <laughs> 어, 어, 나 갈게, 질방. 예, 좋은 밤 되세요. 나이스. 지렸다. 마지막에 파라 궁까지 막아버리는 클라스. 아, 야, 역시 디바는 내가 디바는 좀 잘하는 것 같아. 디바의 정확한 역할을 나 아주 잘 알고 있어, 나는. 맥크리 그래 인정한다. 너는 내가 좋아요, 좋아요 눌러줄게. 맥크리 아까 빠바박 인정. 이거 여기냐? 이거야? 여기 이궁이야? 아, 여기서? 아, 미쳤네. 야, 궁, 궁각 지렸네. 나 좋아요 버튼 눌러줘야겠다, 맥크리한테. 아, 재밌다. 오랜만에 오버워치 하니까 재밌는데?